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히 축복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새벽 시간들을 맞이하면서 또 우리 전철에서 또 직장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무엇보다 우리 평화의 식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순결하고 깨끗하고 뜨거운 사랑이 회복되기를 우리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 장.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뼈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열왕기상 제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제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니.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하였더라. 아멘. 우리 이제 마지막 오늘 솔로몬의 기도, 하나님이 성전 건축을 맡겨주셨던 그 아름다운 솔로몬의 기도의 태도와 또 중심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그 중재적 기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조금 말씀 제목을 오늘 본문에 또 기초해서 좀 독특하게 삼았습니다. 침노한 기도다. 이 침노라고 하는 말은 성이 이렇게 크게 있을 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그 성을 다 그렇게 점령하게 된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침노라는 단어를 쓰면서 때로 우리의 기도가 천국을 침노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마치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매달려서 <laughs> 원하는 것을 얻어내듯이 오늘 이 솔로몬의 오늘 기도가 보면 하늘의 문을 활짝 열었다. 하늘의 문을 활짝 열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이가 없으리라. 오늘 솔로몬이 보통 사람들이 구했던 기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기를 구했습니다. 이건 뭐 보통 기도가 아니었죠. 그런 생각합니다. 일천번제를 드리는 동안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그의 마음에 지혜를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내가 구한 것이 내 마음에 맞은지라 그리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네가 구하지 않았던 부귀도 주고 영광도 주고 그리고 평생에 어떤 왕도 너와 같이 존귀한 삶을 살 수 없으리라.
오늘 예수님도 말씀해 주셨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는 뭘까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아름다운 역사를 위하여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구하지 않은 것, 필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채워주실 것이다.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그의 이 아름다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기도, 끈질긴 기도, 그리고 오늘 이 중보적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활짝 열게 했고, 특별히 그의 그 겸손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또 하나 그가 이렇게 침노 기도를 드렸던 것은 오늘 말씀 보니까 그가 이렇게 응답받고 나서 참 태도가 중요한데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근데 음, 참 이 솔로몬이 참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당시에 다윗 시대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것이 하나로 합쳐졌는데 다윗 시대에는 하나님이 묘하게 성전을 둘로 나눠 놓으셨습니다. 법궤와 그 법궤를 덮는 휘장은 오늘 예루살렘 다윗의 장막 가운데 있었고, 여전히 기브온에는 산당이 있어서 그 기브온에는 놋제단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장막에서는, 예루살렘에 있는 장막에서는 찬양과 경배가 드려졌고, 그리고 제사들은 기브온 산당에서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그대로 둘 다 다 받아주셨어요. 어, 그런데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렸던 것은 기브온의 산당에서 천 마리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고 나서는 아버지 다윗이 법궤가 있었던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지요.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용서와 피해 제사는, 죄인의 제사는 오늘 기브온 산당 번제단이 있는 곳에서, 그리고 찬송과 영광과 경배는 오늘 이 법궤가 있었던 다윗의 장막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솔로몬의 기도의 주제가 뭐였지요? 기억나십니까? 그가 감사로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나의 아버지, 내 종 아버지 다윗이 공의와 정의와 그리고 진리를 행하였고, 그래서 그를 의로운 왕으로 붙잡아 주셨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종의 왕이 되었고, 하나님이 큰 나라를 주셨습니다. 감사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받은 다음에 그의 기도에 귀중한 반응도 감사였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그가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번제는 희생의 제물입니다. 하나님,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목사로서 방송 영상을 찍지만 찍을 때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예인들은 사람을 의식하지만 어, 목사야 사람을 의식하고 해서야 되겠어요? 하나님, 이 예배를 하나님이 다 받아주세요. 우리 성도들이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를 다 들어주세요. 다시 하나님의 성전에 오고 싶어하는 간절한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오늘 그렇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렸다. 음, 제물을 드렸다. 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어, 감사 제사만 드리지 않고 제물도 드렸다. 거기에 정성도 담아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하나님이 응답 주심을 넘치도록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와, 하나님이 그렇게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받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셨구나. 우리 지금 바이러스가 무서운 게 전염이잖아요. 전염성인데 이 악한 영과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역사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 영향력, 전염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만나는 게 중요하냐면 감사하는 사람 만나면 같이 감사하게 되고요. 기도하는 사람 만나면 같이 기도하게 돼요. 아이고, 이 여러분 신천지 보세요. <laughs> 어, 저 그냥 못되고 아름답지 못한 것을 전염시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감사를 그렇게 퍼뜨리고 기도를 또 우리가 그렇게 예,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아름다운 헌신에 또 향기를 내는 우리들이 되어야겠다. 그에게 감격이 있었고 그에게 그리고 찬양이 있었고 그것들을 함께 하나님께 올리도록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의 기도를 매듭지으면서 마지막 오늘 솔로몬의 마지막 오늘 아쉬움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죠. 과거의 실패한 역사는 우리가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지 않고 졸았던 것은 야, 니들도 졸아 아니라는 거 아시죠? 기도할 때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음, 기도할 때 깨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마귀가 졸음을 심어주지 않도록, 마귀가 딴 생각을 집어넣지 않도록 정신 차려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처럼 솔로몬이 참 이렇게 출발이 좋았는데 끝이 아름답지 못했던 것은 이 마지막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에게 일천번제도 받아주시고 또 그 다음에 그가 구하는 지혜도 주시고 구하지 않은 부와 귀를 하늘문을 열고 그의 침노 기도에 넘치도록 갚아주셨습니다.
자, 그리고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십니다. 네가 만일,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If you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내 길로 행하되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며 그리하면 네 길이 네 날이 길리라. 네 날이 장구하리라. 아, 그런데 솔로몬이 이 말씀에 조금 귀를 기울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 솔로몬이 받은 많은 응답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저에게 하나님이 김 목사님, 너도 내가 솔로몬에게 묻는 것처럼 너도 내게 구하라. 네가 목회하려고 그리고 힘쓰고 애쓰는데 그 내가 주리라. 그러면 저는 이 말씀에 응답받고 싶어요. 하나님, 다윗처럼 내 일생 동안 하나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부귀가 없어도 좋고 또 영광은 뭐 내 몫도 아니니까 음. 큰 목회 아니라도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 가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우리 인생에서 이 축복받고 나서가 참 어렵습니다. 백만 원, 십억, 십만 원, 십일조 하는 거 할 수 있죠. 여러분, 백억 들어오면 십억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쉬운 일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셨을 때가 더 힘들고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 평화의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열왕기상의 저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누렸던 그 모든 축복과 응답보다 더 귀한 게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나는 굽혀 그분의 신발끈 풀기를 감당치 못하겠노라. 부귀영화, 죄 많은 우리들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명예, 사람들이 자꾸 칭찬하면 그거 자꾸 신경 쓰게 돼요. 하나님 앞에 반듯하고 그리고 진실하게 살기 어렵습니다. 꼭 맞진 않지만 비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아이들이 막 딱지치기 했죠. 뭐 어렸을 때 다 좋아했잖아요. 막 딱지치기를 했습니다. 그냥 손에 때를 묻혀서 땄습니다. 막 땄가지고 집에 들어갔어요. 엄마가 밥 먹자. 네, 엄마. 그 딱지를 들고 막 딱지를 이만큼 들고, 엄마 나 이렇게 많이 땄어. 그래, 수고했다. 그거 가지고 손도 안 닦고 밥상 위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되지? 밥 못 먹어요.
그 저기 저기 창고에 갖다 두고 손 씻고 와라. 아, 내가 이렇게 많이 땄는데 이거 아이, 이거 딱지 이거 놓고 밥 먹으면 안 돼요? 내일 갖고 놀고 창고에 갖다 놓고 와라. 지저분하다. 우리 일생을 살면서 딱지도 재밌고, 우리 솔로몬은 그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부귀, 그 여자들은 왜 그렇게 많이 둬가지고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 명예. 오늘 시작하면서 그래서 말씀드렸죠. 음, 우리 평화의 식구들은 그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오늘 솔로몬의 감사의 기도, 끈질긴 기도, 겸손한 기도, 그의 중보적 기도, 그리고 이 하나님을 감동시킨 기도, 그리고 솔로몬의 하늘의 문을 부숴들었던 강력한 침노의 기도. 그러나 오늘 잊지 말아야 될 건 우리 이 땅에서 우리들은 나그네입니다. 자, 주님의 종들입니다. 오늘 우리 평화의 식구들의 마음속에는 오늘 이 말씀처럼 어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지금 어느 곳에 있든지 전철에 있든지 예배하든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 십자가의 첫사랑으로 뜨거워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